제가 앞으로 제 전공인 한의학 관련 내용도 유튜브에서 같이 다루어 나가려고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얘기했는데, 저는 진화상의 의지가 존재하고 그것이 구조와 기능을 갖춘 표상으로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진화상의 의지라고 한다면 목적론적인 진화론으로 생각될 수 있으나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목적론적인 진화론은 누군가가 이러한 진화의 전 과정을 미리 계획하고 설계했다는 것이지만, 쇼펜하우어의 의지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맹목적인 것입니다. 특별한 목적이나 계획 없이도 이 세계에 내재된 의지들의 부딪힘에 의해서 이와 같은 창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메타포 방법론의 한 종류라 할 수 있는 에프에스이 방법론이라는 생각의 도구를 사용해서 한의학을 이해하려고 하는데, 이것은 나중에 별도로 보다 상세하게 다시 다룰 내용이지만 여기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기능과 구조는 표상이고 진화는 의지인 것입니다. 하나의 예로서 척추동물의 콩팥이라는 장기는 생명 진화의 과정에서 항상성 유지라는 의지가 일관되게 작용한 것으로서 현재의 기능과 구조만 보아서는 제대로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고, 진화 과정의 역사를 쭉 훑으면서 어떤 변화와 선택의 기로에서 어느 방향으로의 선택이 이루어졌는지를 알아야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화의 스토리는 생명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주 전체와 원소들의 생성의 스토리와도 연관되어 있는데, 생명 진화에 작용한 것과 동일한 의지들이 원소 생성에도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원소들의 생성, 별의 생성, 생명의 진화 등이 모두 맹목적인 의지들의 작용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지들이 바로 음양오행인 것이고, 한의학은 구조와 기능이라는 표상보다도 그 내면에 있는 의지들에 대한 조절을 추구하는 학문인 것입니다. 한의학에서 오장의 역할을 피자 만들기 메타포로 생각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줄에 있는 것은 각 장기들의 의지이고, 두 번째 줄은 피자 메타포입니다. 신장은 셰프 일로서 피자 도우를 만듭니다. 신장은 몸 안의 모든 세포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내부 환경을 만들고 유지하는데, 이것이 곧 내 안의 바다인 것으로 진화 과정에서 처음 생명이 생성되었을 때의 원초적 환경을 지금까지 그대로 내 몸 안에 유지 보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피자를 만드는데 가장 근본이 되는 피자 도우로 본 것입니다. 간장은 셰프 이로서 피자 도우 위에 얹을 토핑을 만듭니다. 토핑 종류에 따라서 메뉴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 당 피자와 지방 피자입니다. 이것은 어떤 에너지원을 주로 사용할 것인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심장은 홀 서빙을 담당해서 신장과 간장이 만들어낸 내부 환경을 세포마다 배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장은 토핑을 만들 원재료를 먹어서 섭취합니다. 폐장은 산소를 공급합니다. 전자, electron은 세포에서 에너지를 생산하고 남은 에너지 쓰레기라고 볼 수 있고, 산소는 이러한 전자를 받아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수거 봉투 역할을 합니다. 진화적으로 어떤 생물에 있어서는 산소가 아니라 황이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얘기가 이해가 된다면 생명과 한의학의 핵심 원리를 이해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혹 뭐 지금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제가 반복해서 다뤄나갈 것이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모두 다 펼쳐놓은 상태에서 본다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몇 가지 추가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는 육상동물의 신장의 의지와 표상입니다. 신장의 의지는 항상성의 유지이고, 그러한 의지에서 나온 구조와 기능은 오줌의 농축 기전입니다. 이것이 표상 일입니다. 그런데 한의학에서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러한 농축 기전이 정을 만드는 데에도 사용되는 것으로 봅니다. 이와 같이 동일한 의지에서 두 가지의 표상이 도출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한의학에서는 그 둘을 나누지 않고 모두 신장의 기능으로 배속시켰습니다. 왜냐하면 한의학에서는 표상이 아니라 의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 동영상에서 보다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새의 폐장은 비행에 대한 의지와 표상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경우에는 들숨과 날숨에 따라서 산소 공급이 비대칭적입니다. 하지만 새의 경우에는 폐 주위에 공기주머니들이 있어서 들숨에 폐에 산소가 공급될 뿐 아니라 날숨에도 폐에 산소가 공급됩니다. 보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구조인 것입니다. 사람 같은 육상동물은 움직이다가 숨이 차면 앉거나 누워서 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새가 하늘을 날다가 숨이 차서 쉬어야겠다고 했다가는 그냥 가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새의 폐는 비행의 의지가 만들어낸 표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심장과 폐장은 순환의 의지와 표상입니다. 혈관계는 심장이 혈액을 실어 나르기 위한 고속도로 전용 차선 역할을 합니다. 심장은 신장과 간장이 만들어낸 내부 환경을 온몸 구석구석까지 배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거기에 반드시 실어서 가야 할 또 한 가지 요소가 바로 산소입니다. 산소가 각 세포들로부터 에너지 쓰레기인 전자를 수거해 와야만 에너지가 멈추지 않고 계속 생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순환을 통해서 몸 전체를 하나의 일관된 상태로 유지하고자 하는 의지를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때로는 혈관계가 완전히 닫히지 않고 열린 형태의 생물들도 있습니다. 혈관계가 닫힌 것이 고속화 도로라면 혈관계가 열린 것은 어떤 부분은 비포장 도로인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방식의 생물들은 작지만 랍스터 같은 비교적 큰 동물도 혈관계가 오픈된 방식이라 합니다. 제 생각에는 무척추 동물인 갑각류의 일종인 랍스터는 항상 물속에서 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롭고 단단한 껍데기로 쌓여 있어서 빠르게 헤엄쳐서 도망다닐 필요도 없기 때문에 혈액순환의 효율성이 좀 떨어져도 생존에 크게 불리하지 않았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어쨌든 순환의 의지는 동일하지만 그 표상들은 생물 종마다 천차만별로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원래 제가 한의학 관련 내용은 몇 년 후에나 다룰 생각이었는데 제가 너무 본업을 등한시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유튜브에서 이러한 내용들도 균형 있게 다뤄가기로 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